안녕하십니까. 6학년 수학입니다. 오늘 시간엔 비례식과 비례배분 1강으로서 비의 성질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의 성질. 자, 내리는 비 아니고요. 비율할 때 비자입니다. 자, 비의 성질은 뭐냐면, 일단 비라는 건 뭐냐면, 자, 일본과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가 축구를 했어. 2대 3 이렇게 되었어. 일본과 한국이 축구를 했어요. 자, 그랬을 때 이 축구 성적이 2대 3이다. 그래서 이거를 뭐라 읽어? 2대 3이라고 읽는 거는 여러분이 알겠죠? 이랬을 때, 자, 뒤에 있는 양을 우리는 기준양이라고 합니다. 기준양. 그 다음에 앞에 있는 양을 뭐 하는 양이다? 비교하는 양이라는 것은 이미 여러분이 그렇죠. 5학년 때 배워서 알고 있을 거야. 맞죠? 자, 그랬을 때 요런 걸 이제 비라고 그러고요. 비라고 그러고, 비의 성질은 뭐냐면, 비의 성질이라는 거는 만약에 2대 3이라는 비가 있을 때, 자, 이 앞에 있는 항을 우리는 앞으로 이제 전항이라 앞전자를 써서 뒤에 있는 항을 후항이라고 하는데요. 자, 같은 수를 곱하면 항상 똑같아져. 그럼 2에다가도 2를 한번 곱해볼게. 그럼 여기 4가 되죠. 됐죠? 그럼 3에다가도 얼마를 곱해? 2를 곱하면 돼. 그러면 4대 6이라는 비와 같게 되는 거야. 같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다시 2에서부터 쭉 가서 요번엔 3을 곱해볼게. 3을 곱해보면 얼마? 그렇죠. 전항은 6이 돼버리고 얘도 3을 곱해볼게. 그럼 3에다가 3을 곱하면 얼마가 되겠어? 그렇지. 4, 9가 되겠죠. 요거. 자, 그래서 우리가 비의 성질은 뭐냐? 어떤 비에다가 0이 아닌 수를 같이 곱하면, 쉽게 설명하면 같이 곱하면 어떤 비에다가, 자, 좀 전에 일본과 한국이 축구를 했다 그랬잖아. 그치? 일본과 한국이 축구를 했다. 2대 3인데 이걸 비라고 그래. 비라고 그러는데 0이 아닌 수를 같이 곱하면, 그렇죠. 항상 같아지는 거야. 성립한다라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그러니까 뭐 전항, 후항 이런 용어 생략합시다. 쉽게. 그러면 해보자. 앞에 있는 거에다 2 곱하면 얼마 나와? 그치? 4가 나오고요. 그럼 뒤에 있는 거에다도 얼마 곱하면 돼? 그치? 2를 곱하면 되니까 6이 나오는 거야. 그리고 3 아까 곱해봤잖아. 그치? 3 곱해봤잖아. 예, 그쵸? 예, 너무 크게 썼다. 그러면 자, 같은 비를 한번 만들어보자. 2대 3에다가 2를 곱하니까 4가 되고, 자, 암산 여기 6 되죠. 그 다음 여기에다가 얼마? 그렇지. 3을 곱하니까 6이 되고, 여기다 3 곱하니까 9가 돼. 자, 이렇게 하고 이제 갑자기 한번 5를 한번 곱해볼까? 그치? 여기다 5를 곱하고, 뒤에도 5를 곱하는 거야. 여기도 5를 곱하고, 여기다 5를 곱하니까 여기는 얼마야? 10대 15. 자, 이런 것을 다 같은 비라고 합니다. 같은 비. 비의 성질 뭐라고? 0을 곱하면 안 돼. 그쵸? 0이 아닌 수를 같이 곱하면 항상 성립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다라는 거.
자, 다시 한번 갑니다. 일본과 우리나라 축구합니다. 자, 극적입니다. 2대3. 일본과 우리나라가 축구를 해요. 한국이 2대3. 자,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한다고? B라고 하는데요. 잠깐 이제 복습을 하면 요런 건 아시죠, 여러분? 그치? 요거 이제 요게 뭐라고 그랬어? 요거를 뒤에 있는 걸 기준량, 앞에 있는 걸 뭐 비교하는 양. 자, 이랬을 때 얘를 B의 값이라고 나타낸다. B의 값. B의 값은 주로 분수나 소수로 나타내. 사실 같은 겁니다. 분수나 소수가. 여러분 이제 중학교 가보시면 알아. 분수가 소수가 같은 거야. 같은 건데, 자, 어떻게 하면 된다고? 그렇죠. 분모로 갑니다. 뒤에 것이 기준량이 분모로 가고 앞에 게 분자로 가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만약에 4대 5다. 이걸 분수로 나타내봐라. B의 값으로 나타내봐라. 그럼 얼마야? 4분의 5가 아니에요. 4분의 5가 아니고 얼마? 그렇죠. 뒤에 것이 분모로 가고, 따라해봐. 뒤에 것이 분모로 가고 앞에 것이 어디로 간다? 분자로 간다. 이렇게 연습을 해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되시겠죠? B의 성질. 자, 그렇다면 B의 성질을 우리가 했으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가 있어. B의 성질을 언제 사용하면 좋냐면 100m를 달리는데 만약에 12초가 걸렸다고 합시다. 매우 잘하네. 그렇죠? 그런데 그러면 여러분이 이제 200m를 달리면 몇 초가 걸리냐? 일단 달리기 속도는 일정하다고 봐야 돼. 그치? 예, 일정하다고 봤을 때는 몇 초가 걸리느냐? 이런 문제가 나올 수가 있겠어. 자, 그럼 어떡합니까? 자, 그렇지. 100m가 몇 배가 됐어요? 그렇지. 2배가 되었잖아. 그러면 12초니까 여기도 2배를 하면 그 B가 같다고 아까 설명했잖아요. 그러니까 몇 초가 걸리는 거지? 24초가 걸린다는 것을 알 수가 있다라는 거야. 맞죠? 맞죠? 그 다음 또 이제 일정한 속도로 어떤 물을 이렇게 부어요. 이를 물을 여기다 이제 물을 선생님이 물을 붓는데 만약에 10분에 500리터를 채웠어. 이 통에 500리터야. 500리터. 그러면 만약에 30분에는 얼마를 놓겠냐? 물은 일정한 속도니까 그렇죠. 비가 일정하게 될 수 있다라는 거지. 물이 계속 이렇게 흘러나온다면. 자, 그럼 앞에 전항에다 얼마 곱한 거야? 3을 곱했죠. 그러니까 후항에다도 얼마 곱하면 돼? 그렇지. 3을 곱하면 돼요. 그래서 500에다 3을 곱하니까 1500리터다. 이렇게도 할 수 있는 거지. 자, 또 하나 예를 해볼까? 뭐 양초 같은 거 해볼까? 양초? 그러니까 일정하게 되는 거에서 이제 우리가 이 문제를 적용할 수 있는 거야. 양초, 예제. 자, 양초가 있어요. 양초에 불을 붙이면 어떻게 됩니까? 양초. 타버리죠. 그치? 그러면, 자, 10분당 5cm가 탔다고 칩시다. 그러면 만약에, 그치, 만약에 5분당은 얼마 탈까? 뭐 이런 거를 해보면, 자, 양초는 일정하게 탄다고 합니다. 일정하게 탄다는 말이 있어야 될 것 같아. 일정하게 타들어가. 그러니까 점점 양초의 길이가 줄겠죠. 그럼 5분당 얼마 타겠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번에는요. 10분에서 5분 간 거는 나누기 2를 한 거죠. 그쵸? 나누어도 상관없어. 그쵸? 나누어도 상관없습니다. 나누거나 곱할 때 B는 항상 성립한다 이러니까 얘도 2로 나누면 되겠습니다.
아, 여러분 6학년 아직 소수로 좀 그러니까 6cm로 하자. 6cm. 자, 10분에서 5분 됐으니까 2로 나눴잖아. 그럼 6cm가 2로 나누니까 몇 cm? 그렇지. 3cm가 타 들어간다. 이렇게 여러분이 할 수도 있다. 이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비의 성질을 이렇게 공부를 하였고요. 그럼 바로 이제 비례식이라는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례식이란 무엇이냐면 잘 보세요. 다음과 같은 것이 비례식인 거야. 자, 이렇게. 선생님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그렇죠? 자, 그러면 여기에 비가 얼마야? 그렇지. 1대 2라는 비율이죠. 비지. 그러면 지금 이건 뭔 짓을 했냐면 전항에다도 2를 곱해놓고 여기도 2를 곱해놓은 거야. 여기에 비도, 자, 우리 2대 4라는 비도 우리 가장 간단한 자연수로 약분하면 얼마야? 그렇지. 1대 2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당연히 여러분은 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야. 따라서 비가 같은, 그쵸, 두 개 이상의 식을 등호로 연결한 식을 우리가 비례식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비례식이 맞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야. 됐죠? 그럼 또 맞는 비례식 한번 써볼까요? 맞는 비례식. 얼마 할까? 2대 3은 4대 6이다. 이거 맞을까요? 자, 어떻게 보면 돼? 그렇지. 전항에다 정확히 2를 곱했잖아. 그럼 후항에다도 정확히 2를 곱했으면 돼요. 됐죠? 정확한 똑같은 수를 곱했잖아. 그래서 이것도 맞는 겁니다. 자, 그럼 안 되는 비례식 한번 알아볼게요. 3대 5는 6대 9다. 자, 이거 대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항에다 얼마 곱했어요? 2를 곱했죠. 후항에다가 얼마 곱했습니까? 어이구, 모르죠. 초등학교 6학년생이면 아직은 요 분수 개념인데 사실은 5분의 9를 곱한 건데요. 자, 이 수와 이 수가 다르지. 즉, 이 녀석은 같지가 않는 거야. 그럼 같지 않으니까 이건 비례식이 될 수가 없다라는 거. 이해되신다고요? 그렇죠. 자, 그래서 비례식을 우리가 이제 네모와 세모로, 여러분 아직 문자가 약하니까 정리를 해드리면 어떻게 된 거야? 그렇지. 1대 2는 2대 4가 이게 비례식인데요. 자, 바로 갑니다. 맞는 비례식에서는요, 비례식의 성질이 성립해요. 자, 아까 이놈도 전항이라 했고 얘를 후항이라 그랬고, 요놈도 이 오른쪽 입장에서는 요놈이 전항이고 요놈이 후항인데, 지금 비례식으로 이게 등호로 연결한 식, 이 전체를 비례식이라고 합니다. 이랬을 때는 잘 보세요. <clears throat> 안쪽에 있어요. 여기 바깥쪽에 있죠? 그러면 안쪽에 있는 거를 우린 뭐라 그러냐면 안내자, 이거 한자를 옛날에 써서 그런 건데, 그쵸? 여러분 외부 그러잖아. 외부, 바깥에 있는 거. 내부, 안에 있는 거잖아. 그치?
한자가 들어갔어요. 요새 이제 한자를 거의 안 쓰지만 요거는 아직도 사라지지 않았더라고. 한자를 쓰는 것 같아. 내항이라고 그래. 안쪽에 있어 내항, 바깥쪽에 있는 걸 외항이라고 그러는데 잘 보시면 비례식의 성질은 잘 보세요. 내항끼리를 곱해보세요. 내항끼리 곱하면 2 곱하기 2가 되고요. 외항끼리의 곱을 하면 얼마예요? 1 곱하기 4가 돼요. 그럼 결과물이 얼마가 됩니까? 둘 다. 둘 다 4가 되죠? 무조건 같아진다 이거야. 뭐라고요? 비례식의 성질은 정말 중요합니다. 이거는 여러분 6학년에서 마무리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수능까지 갖고 가시는 거야. 그래서 뭐라고 시작? 내항의 곱은 뭐랑 같다? 외항의 곱과 같소. 이렇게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른 거 한번 해보자고요. 그렇죠. 다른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2대 5입니다. 야구선수 2대 5 아니고요. 그럼 4대 얼마냐? 2 곱했으니까 2 곱하니까 10이 되겠죠. 자, 갑니다. 내항을 빨간색으로 하겠습니다. 내항. 그 다음에 외항을 파란색으로 하겠습니다. 외항. 그러면 자, 내항의 곱은 얼마나? 5, 4, 20 나오죠? 외항의 곱도 얼마 나와? 5, 4, 20이 나오는 것을 여러분이 쉽게 알 수가 있다는 거. 됐죠? 자, 근데 이제 원리적으로 설명했을 때 원리적으로 왜 같은지도 한번 알려볼게. 아까 선생님 2대5를 뭐라고 했어? 그렇지. 뒤에 게 분모가 앞에 게 분자로 갔죠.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뒤에 게 분모로 앞에 게 분자로 갔는데 지금 이게 같냐를 보시면 되는 거야. 그럼 5분의 2고요. 여러분 10분의 4도 약분하시면 얼마가 되니? 5분의 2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고 쌤이다. 이퀄이죠. 같다. B가 같잖아. B의 값이. 이 녀석의 B의 값과 이 녀석이 같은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본과 한국이 축구를 했는데 2대 5였잖아. 그러면 만약에 정확한 어떤 동일한 현상으로 우리가 된다면 일본이 4골 넣었을 때 한국은 10골을 넣으면 되는 거야. 또 일본이 6골을 넣었을 때 그럼 곱하기 3 했으니까 우리나라는 15골을 넣으면 되는 거죠. 뭐 축구적으로 여러분이 이해하기 쉽게 축구에 대한 이야기로 한번 해봤습니다. 되시겠죠? 자, 그래서 일단 오늘은 여기서 1강을 끊을 건데요. 오늘 배웠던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을 좀 해보면서 끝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은 이제 비례식과 비례배분, 주로 비례배분에 관한 내용을 할 거야. 자, 오늘 배운 내용 1번. 비란 과연 무엇이냐? 몇 대 몇 이렇게 된 걸 비라고 했습니다. 맞죠? 그 뒤에 게 뭐? 기준량. 앞에 게 뭐? 비교하는 양. 됐습니까? 그 다음에 요거를 어떻게 나타낼 수 있어? 그렇지. 뒤에 거를 분모 갖다 쓰고 앞에 걸 분자 갖다 쓴 거를 우리는 B의 값이라고 합니다. B값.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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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이다? B값. 그랬고 두 번째 비례식은 무엇냐? 아까 했었죠. 비례식. 비례식이라는 거는 네모 대 세모는 동그라미 대 별이다. 이랬을 때 어떻게 된 거야?
그렇죠. 만약에 여기가 1대 2라는 비가 있다면, 그렇죠. 요렇게 같은 수를 곱한 거 있죠. 요렇게 같은 수를 곱해서 비율이 맞게 써놓은 식, 비율이 맞다라고 느끼는 식, 이거를 우리가 비례식이라고 했고요. 안측에 있는 걸 뭐라고 했다? 내항. 바깥쪽에 있는 걸 뭐라고 했다? 외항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6학년 2학기 초등학교 4학년 4단원 과정에 대해서 올려드렸습니다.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